네, 오늘은 어, 어깨 통증 관련해서 도구 없이, 뭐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 도구 없이 할 수 있는, 맨손으로 할 수 있는 방법하고 이런 간단한 도구, 복잡한 건 싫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요즘 어, 많이 쓰이는 라크로스볼이라고도 하고 어, 마사지볼이라고도 하는데, 이런 어, 작은 공, 우레탄으로 만든 작은 공, 딱딱하죠, 약간. 네, 그리고 흔히 구할 수 있는 네, 세라밴드, 고무밴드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그 등 운동과 등 마사지 관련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목 어깨가 근육이 뭉칠 때는 여기 날개뼈가 있으면 날개뼈 사이, 요 사이랑 목하고 날개뼈 사이, 요쪽에 근육이 많이 뭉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요 공을 가지고 날개뼈 안쪽, 척추 뼈 있는 쪽 말고 척추 뼈 있는 쪽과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, 여기를 문질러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날개뼈가 끝나는 지점인데요. 여기랑 목에 있는 요 사이, 목과 날개뼈 사이를 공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 날개뼈 안쪽을 할 건데요. 이렇게 팔을 올리고, 팔을 올리고, 오른쪽 팔을 올리고, 왼손으로 팔꿈치를 받쳐주고, 돌아볼까요? 그 다음에 여기 날개뼈가 여기 있습니다. 척추는 이렇게 있고, 여기 공간이 있죠. 요 사이를 공으로 문질러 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벽에다가 공을 딱 대고 위아래로 천천히 아픈 부분을 찾아서, 어, 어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프면은 그 부분을 너무 세게 누르면 하면 안 되고 천천히, 세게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문지르세요. 진짜 아픈 것 같은데. 네. 아프게 하지 말고 시원하게 천천히 살살, 너무 아프면 살살 천천히.
무릎, 무릎, 다리를 업, 하, 예.
네, 위아래로 움직이듯이. 다 아픈 게 아니라 유난히 아픈 자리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좀 그런 자리가 더 뭉친 자리니까 거기를 좀 문질러 주시고, 이번에는 이제 날개뼈랑 목 사이 여기쯤을 하겠습니다. 이 자리. 보통 이제 상부 승모근, 또 이제 뭐 견갑 거근이라고 하는데 그쪽. 이거는 다리 좀 앞으로 내보세요. 배를 약간 내밀듯이 해야지 어깨에 굴곡이 있으니까 똑바로 서면은 잘 안 닿거든요. 그래서 배를 약간 올려서 체중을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살짝 돌려서 위아래로 살살 움직이고 살살. 많이 아픈가 본데 아픈 데 찾았어요?
네.
아픈 데 찾았으면 거기서 멈춰도 돼요.
아, 멈춰요?
네, 꼭 문지르지 않아도 됩니다. 아픈 데 딱 있으면은 진짜 헉 하고 아픈 자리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자리에서 멈추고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.
네.
가만히. 숨 쉬세요. 천천히. 아프면 또 숨을 이렇게 막 참고 이럴 수 있는데 참지 말고 숨 편하게 쉬세요. 편하게. 안 편하지만 편하게.
그러니까 기- 벽에다 기대는 거네요?
네, 기대서 체중으로 눌러야 됩니다. 이제 한번 해볼까요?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등에다 대고 이렇게 서 있으면 눌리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기울여서 기울, 발이, 발이 벽에 가까워질수록 편해지고 쉬워지고, 그러니까 잘 안 눌리겠죠. 잘 안 눌리고, 발이 벽에서 멀어질수록 아이고 체중이 실리니까 아프겠죠. 그러니까 더 자극이 크겠죠. 그러니까 요거는 무조건 발을 앞으로 하는 게 좋다가 아니라 자기가 그 자기 아픈 정도에 맞게, 너무 아프면은 안 되니까 너무 아프면 좀 발을 벽 쪽으로 보내고, 별로 자극이 없네 그러면 발을 좀 더 멀리 보내시고, 그래서 그 마사지의 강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
아, 본인이 조절을 하는 거네요. 거리 위치를 잡으면서.
그렇죠. 네. 너무 아프면은 조금 아우 오늘은 좀 아프네 그러면 조금 살살하고, 오늘은 괜찮으니까 조금 세게 해볼까? 이렇게. 중요한 거는 너무 아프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아, 좀 시원하네. 조금 아플, 아픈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시원하네. 기분 좋게 하셔야 돼요. 예. 어, 너무 아파 죽어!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아, 시원하네. 어우, 시원하다. 조금 아픈 것 같은데 그래도 시원하다. 이 정도 강도로.